앙톡 성매수 사건에서 경찰 조사 당시 작성한 진술조서를 번복할 수 있나요? 수사 과정에서 작성된 진술조서는 중요한 증거자료로 활용되지만 피의자가 이후 재판에서 진술을 번복하는 것은 가능하며 법원은 그 진술이 임의성 있게 작성되었는지 진술 내용에 신빙성이 있는지를 따져 최종적으로 증거 능력을 판단합니다. 만약 조사 당시 변호인 조력이 없었거나 강압적 분위기에서 불리한 진술을 했다면 재판에서 이를 문제 삼아 조서의 증거 능력을 다툴 수 있고 번복된 진술이 객관적 증거와 부합한다면 법원은 새 진술을 더 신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유리한 결과를 얻기 위해 진술을 뒤집는 경우 신빙성이 약화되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번복은 충분한 법리적 근거와 정황을 갖추어야 합니다. 따라서 진술조서 번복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어떤 부분을 다투고 어떤 증거를 제시할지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진술조서는 절대적 증거가 아니므로 방어 논리와 증거 제시를 통해 불리한 내용을 뒤집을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합니다.